일단 네 분이 어떻게 지내시는지를 뭐 그래도 한번 여쭤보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어느 분부터 할까요? 유현준 쌤은 요즘 뭐 티비에 워낙 많이 나오시니까 오늘 가만히 계세요.
아니.
<laughs> 어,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뭐 하는지 다 아니까 예, 그냥 요즘 뭐 그냥 요즘 계속 그 저 도면 그리시고 설계하시고 그죠?
예.
그리고 티비 출연 또 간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새 책 나오고 그죠?
아, 제가 네.
새 책 나오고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사무실에서 저녁 늦게까지 혼자 일하시다가 가끔 지인들한테 전화해서 뭐 하냐고 물어보고 그리고 집에 가고 집에 베란다에서 자기만의 공간 꾸며가지고 화분하고 거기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거 보고 그거 아니에요?
네. 예. 왜 불렀어요, 나 근데 도대체. <laughs> 예, 다 아시네.
그죠?
예.
네, 네, 가만히 계세요.
네.
<laughs> 자, 이제 이정모 관장님 어떻게 지내십니까?
예, 뭐 방송인으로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월요일 날 아침에 케이비에스 이 방송 김태훈의 프리웨이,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씩 엠비씨 이윤석의 주말의 하이킥에서 또 과학 프로를 맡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천과학관의 유튜브에 정기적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퀴즈 온 더 사이언스라고 하는, 어, 짝퉁 프로그램까지 만들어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저런 사람들이 방송인을 탄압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어, 저런 권력자들, 어, 특히 방송에 많이 나오는 저 <laughs> 이모 관장, 그 다음에 유모 교수, 이런 사람들이 방송인의 설 자리들을 다 뺏고 있어요.
아, 저 그래서 이제, 이제 그만해요, 이제. 그거 다, 다 끝났어요.
할 만큼 다 하고요.
네. 이제 더 이상 안 나가려고요.
왜요?
아니, 별로 그렇게 나가는 게 저희 건축주들이 싫어하시더라고요.
왜?
아유, 너는 내일 한다고 내가 돈 주는데 왜 맨날 방송 나가고 그러냐고, 언제 내일 하냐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 정리하고 이제 본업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어, 조금 그냥 건축이라는 그 거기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 뭐 방송도 좋지만 이제 알릴 건 다 알렸으니 이렇게 대답했으면 조금 더 멋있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기사도 좋게 나왔을 건데 <laughs> 이거는 기사 타이틀이 지금 벌써 보이는데 유현준 방송 중단 건축주가 싫어해. 이건 약간 없어 보이지 않아요?
아유, 근데 뭐 솔직한 얘기고, 사실은 저는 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편집권이 딴 사람한테 있는 거 약간 불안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찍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그냥 그런 편집을 해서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생방송이니까
네, 전 생방송은 안심이 됩니다.
오히려 안심이 돼요.
네, 저 뭐 생방송이야 뭐 있는 그대로 나가는 거니까 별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네, 집에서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하여튼 계속 하시고요. 네.
아, 그, 한 번도 큰 설화나 이런 거 겪어본 적 없죠?
어떤 거요?
설화. 그러니까 말을 잘못해서 받는 어떤, 아, 그래요?
아, 있죠.
있어요?
예, 그럼요. 네, 있죠.
아, 이야기하지 마세요. 예, 나중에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네, 안, 안 한 걸로 할게요. 네.
저 정도 됩니까?
아예 그렇지는 않죠. <laughs> 택도 없죠.
이런 게 설화예요.
<laughs> 아,
예, 이런 게 설화예요. 어, 그, 창남쌤은 어떻게, 어떻게 지내십니까?
전 뭐 방송에서도 불러주는 데도 없고 조용히 지내면서 강의하고, 근데 의외로 이 온라인 강의로 이제 주- 주로 하게 되는데 쉽지 않아요.
네. 네. 음.
상당히 에너지도 많이 투여되고, 그 최근에 또 저 책을 한 권 팔고 해서 교정도 보고 뭐 이럭저럭 바쁘게 지냅니다.
음. 음.
아, 요새 축구는 못 하고 있고요.
수요축구요.
네.
그, 근데 그 수요축구 얘기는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laughs> 내가 먼저 많이 한 것 같지 않은데 제동 씨 앞에서. <laughs>
<laughs> 아니, 만나면, 그러니까 지금 수요축구, 그, 채경쌤은 수요축구 처음 들으시죠?
저는 예, 사실은 이 이렇게 지, 지문지에 주신 거에서 아, 수요 축구 얘기가 나와가지고 <laughs> 뭘까 되게 궁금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냥 쌤들끼리 모여서, 그냥 교수님들끼리 모여서 수요일 날 축구하세요.
네.
교수님들 뭐 또 다른 분야의 분들도 오시고.
어,
근데,
그게 한 이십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죠. 매주 수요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축구 게임 결과를 수만 명이 알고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제발 책이 나오고, 그 인세는 또 기부하셨다면서요.
네.
그죠?
학교에.
네. 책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laughs>
<laughs> 인세가 얼마 안 나올 거란 걸 알고 그냥 일단 기부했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어떻게.
아니, 그건 저 이미 나와 있는 책이고, 기부한 거는 앞으로 나올 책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해 봐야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수요축구는 저 부동의 스트라이커라고 본인께서 늘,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스트라이커.
어, 아, <laughs>
말 그대로 스트라이커인데 망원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거의 안 움직이죠.
어, 누가, 누가, 누가 세척하러 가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는. 어, 지금 몇 골 넣으셨다고요?
내가 아마 저 손흥민이나
오,
네.
설기현, 박지성, 박지성보다도 많이 넣었죠.
손흥민 선수나. <laughs> 그, 네, 그죠?
따지고 보면.
네, 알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뭐 한 게임당 수십 골씩 나는 게임이니까.
네. 그, 뭐, 저, 시청자 여러분이라 그래야 되나? 유튜브, 유튜브 시청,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처음이라서. 예, 지금 유튜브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께서는 뭐, 그, 이제 선수라는 존칭이 <laughs> 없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마음이 상하실 수도 있으나, 그것은 대한민국 모든 조기축구에 또는 오후 축구에서 흔히 있는 소파 위에서 하는 얘기니까, 예, 그냥 목성, 수성 이렇게 부르는 걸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쨌든, 그, 뭐, 지금 대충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미 근황을 묻는데, 아, 한 십오 분 정도 지나갔고요. 오늘도 책 얘기한 글렀습니다. 아, 그리고 뭐 아주 깊은 지식이나 이런 것들은 책에서 보시고요. <laughs> 오늘은 그냥 근황 얘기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다가 수요축구 얘기하다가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